그 우리 한국에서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참 대표적으로 잘못 이때까지 알고 있었던 게 공산당 하니까 뿔 달렸다고 생각을 했잖아요.
네.
그렇죠. 빨갱이, 공산당 뭐 이렇게 표현했죠.
예. 방금 우리 저 화면에 보셨습니다마는 굉장히 이건 엘리트 그룹이라는 거죠.
네. 네.
그래서 어, 다른 나라하고 중국이 다른 거는 일반 국가 같으면 내가 당원이 되고 싶다, 정당에 이러면 다 받아주지 않습니까?
음. 네.
네.
근데 중국은 당원이 되고 싶다 그러면 여러 가지 절차를 다 거쳐서 선별을 한다는 겁니다.
자격 있는 사람만.
예. 그래서 평균 보면 최종 선발이 될 때까지 그 비율이 십육 퍼센트. 그
어.
아.
정말 똑똑하지 않으면 당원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.
손요 씨 같은 경우도 가족 중에 공산당원이 있다고 제가 오늘 방송에서 본 것
네. 아, 그래요?
진짜요?
같은데.
예.
네, 그 친동생 그 공산당에 지금
네. 아.
어.
대학생인데 그러니까 우리 집안의 우리 집안의 자랑이죠.
대학생인데 벌써 공산당원이 될 수 있는 거예요?
근데 그
아.
아, 그래요?
얘는 그러니까 전교에 그 대학교 한 삼만 명 있는데 두 명만 뽑혔는데 얘 한 명이
음.
삼만 명에서?
들어간 거예요. 그러니까 공부는 제일 잘해야 되고 일단 그리고 얘는 대학생 그 뭐지 회 회장.
음. 네.
어, 그걸 이끌어가고 또 키가 커가지고 또 운동선수에다가 상을 받고 우리 집안을 조사해 와요.
어.
그러니까 전화가 와요.
어.
니네 집안 누구 누구 있고 공산당에서 어, 누나는 뭐 어디서 뭐 하고 있고 그래서 다 합격하고 나서 공산당이 된 거예요.
어. 어. 어.
쉽지 않겠네요.
그러면 그 딱 됐을 때 굉장히 명예로운 거잖아요.
그렇죠.
굉장히.
집안에 지금
그러니까 자랑이고
네.
자랑이래잖아요.
가문의 영광인 셈인데.
예. 어렸을 때부터 하도 공산당은 나쁜 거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중국 안에서만큼은 그럼 굉장히 특혜고
네.
굉장히 명예롭기 때문에요.
명예스러운 거고. 예.
음.
아, 그렇군요.
지금 저 시진핑 정부에서 그 반부패 투쟁을 하면서 그 호랑이 잡는다고 해가지고 예전에 정말 고관들을 낙마시키지 않습니까?
네.
네.
제일 먼저 하는 게 당적 박탈이죠.
아.
아.
그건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치욕에 가까운.